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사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삼만 구천팔백 달러 마이너스 팔 점 이 퍼센트, 이더리움 삼천 달러 마이너스 구 퍼센트, 리플 마이너스 구 퍼센트, 솔라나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에이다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루나코인도 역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전체 코인 다 마이너스 진하게 빨간불 들어왔고요. 사월 십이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 당일이고 하루 전 중국 피피아이 컨센서스가 실제치보다 높게 발표가 되면서 시장에 충격이 컸고요. 미국 연준 오월에 금리 인상 오십 비피 양적 긴축 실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코인 시장이 고래들부터 매도량을 크게 늘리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글로벌 공장 중국은 코로나 확산 커지면서 상하이뿐만 아니라 남부 거점 지역인 광저우까지 학교 봉쇄를 한다 뉴스가 나왔고요. 중국 도시 봉쇄 지속될수록 글로벌 인플레이션율 증가세는 더욱 가중될 가능성 높고 코인 시장 역시 크게 영향을 받는 거고요. 비트코인 삼만 구천팔백 달러 한 달 만에 다시 사만 달러 아래로 삼만 달러대 진입을 했습니다. 이더리움도 이천 달러대 진입하기 일보 직전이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 마이너스 구 퍼센트인데도 알트코인 보면 리플 마이너스 구 퍼센트, 솔라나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에이다 코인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비트코인, 이더리움하고 같이 하락을 했습니다. 알트코인들 비트코인, 이더리움하고 일 대일로 이렇게 하락한 것은 추가 하락 올 수가 있다는 거죠. 비트코인 dominance는 삼십구 점 일 퍼센트, 이더리움 dominance도 십팔 점 육 퍼센트로 비트코인 dominance 사십 퍼센트 안 된다는 것은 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이 알트코인 아직도 홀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하지만 비트코인 마이너스 팔 퍼센트 이렇게 한 번에 크게 하락 오면 하루 이틀 지나서 또 비트코인 추가로 하락 올 가능성 매우 큽니다. 반드시 추가 하락 조심하셔야 되고요. 다행히도 우리 중경투 가족들은 중경투 티비 꾸준히 시청을 하셨고 알람도 전체 알람으로 켜두셨다면 최근 폭락장에서 매우 편안하다, 편안하셔야 됩니다. 이런 장에서 비트코인 사만 달러에 물려있으면 안 되죠. 하루 전 긴급 공지로 비트코인 사만 이천 달러대 고래 매도량 급증을 하고 있다. 리스크 매우 크니까 현금 비중을 늘리세요. 피피아이 실제치가 컨센서스 상향 결과 나왔기 때문에 리스크가 매우 크다고 공지를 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경투 초브이아이피 가족들은 이미 사 일 전에 전량 매도 보유한 코인들 비트코인이고 이더리움, 리플이고 모두 다, 다 던지고 시장 관망세로 전환을 하셔라고 공지를 드렸고요. 웬만해서는 전량 매도 공지 안 드리는데 이번에는 하락 올 것은 당연했기 때문에 중경투가 전량 매도 빠르게 하셔라 이야기 드린 거죠. 이 같은 장에서 고점에 물렸거나 아직도 뭘 사야 될지 언제 팔아야 될지 고민을 하시면 반드시 구독 옆에 중경투 멤버십 가입을 하시고요.
오월에 양적 긴축, 금리 인상한다, 중국 봉쇄 지속된다, 이러한 분위기에서는 절대 현물을 많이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코인 투자에서 추천 코인 수익 좋게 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팔 때는 팔아야 된다. 즉시 다 팔아서 현금으로 전환해 두셔라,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요. 하락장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되면 그 하락을 복구하기 위해서는 수익이 플러스 이십 퍼센트가 되어야 됩니다. 최근같이 금리 인상, 양적 긴축 임박해 있는 상태에서 플러스 이십 퍼센트 수익 보기 너무나도 어렵죠. 그리고 초브이아이피 멤버십 이번에 삼월에 비트코인 삼만 팔천 달러 구간에서 총 일곱 개 코인 풀매수 들어갔었고 사만 칠천 달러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했고 나머지는 사 일 전 사만 삼천 구간에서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이번 초브이아이피 회원 유지 삼 개월만 유지를 하셨어도 회원가입비 이상 수익을 얻었을 듯 하고요. 멤버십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 하락장 정도는 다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초브이아이피 회원들은 사 일 전에 전량 매도하고 주말 동안 봄나들이 가면서 편하게 지내다가 이제는 본격 슬슬 저점 매수 타이밍 봐야 하시는 거죠. 그리고 선물 마진 투자자들도 최근장에서 숏포지션 걸어가지고 수익이 어마어마합니다. 미리미리 가입하셔서 빅테크 어닝 전에 추가로 수익을 보시고요. 빠르면 이번 주 다음 주 정도에는 저점 매수 시작을 할 듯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 다 현금화하고 미리 저점 매수 기다리는 상황인데 아직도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반드시 같이 하시고요. 그리고 중경투 전체 공지나 멤버십 공지로도 이야기 드렸지만 하루 전 영상에도 여기 중앙 비트코인 사만 삼천 달러대 꼬시기 이후 하락 조심하셔라, 최근 영상에서 계속해서 폭락 조심해야 된다 이야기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중경투티비 애청하시는 분들은 최근 폭락장에서 매우 편안하실 거다 생각이 들고요. 이 정도로 영상이나 공지로 이야기 드렸으면 됐고, 이번 폭락장에서 하락한 성장성 높은 코인들 매력적인 가격에 도달 직전입니다. 추가 하락 오면 중경투 추천드린 코인들은 반드시 싹 쓸어 담으시고요. 그리고 미국 인플레이션율은 사월 십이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발표가 됩니다. 인플레이션율 발표에 따라서 중국 피피아이하고 마찬가지로 시장 변동성 여전히 클 수가 있고요. 십일 미국 씨피아이 발표되고 또 십삼 일 새벽 한 시에 이번 코인 주식시장 포함 전체 자본시장 크게 충격을 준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 또 미디어 인터뷰를 한다고 하고요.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잡 서밋 진행하고 사월 십이일 인플레이션율에 대한 해석하고 미국 노동시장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브레이너드 월스트리트 검색을 하시면 유튜브에서도 생방을 보실 수가 있고요. 브레이너드는 기존의 왕비둘기로 시장에 브레이너드 나오면 호재로 받아들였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주식 코인 시장의 저승사자로 불리고 있습니다. 신입 연준 부의장이고 바이든 미국 대통령부터 민주당에서 차기 연준 의장으로 밀어줄 가능성 매우 높은 인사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선임한 파월 의장만큼 입김이 세다 볼 수가 있고요. 십삼 일에는 브레이너드 시장을 좀 더 달래줄지 아니면 여전히 강경하게 이야기를 할지가 관건일 듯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코인 시장 크게 충격을 준 중국 피피아이 지수 보면 컨센서스 칠 점 구 퍼센트인데 실제치 팔 점 삼 퍼센트 나왔죠. 이번에 나온 중국 피피아이 지수는 이월 러시아 전쟁으로 인한 시장 충격을 모두 반영했다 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 전쟁 나고 중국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크게 상승을 했다 볼 수 있는 거죠. 중국의 생산자 물가지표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은 미국이나 글로벌 중국 제품 수입 많이 하는 국가일수록 인플레이션율 상승은 높아지고 높아진 인플레이션율로 인해서 금리 인상 속도는 더욱 빨라진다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중국 피피아이 발표되고 고래들 매도량은 역대급으로 영 점 칠 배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차트에서만 봐도 고래들 매도량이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최근까지 계속해서 고래 매도 현황 지속적으로 지켜보고 있는데 고래들이 이렇게나 많이 급격히 매도를 한 것은 처음이다 볼 수 있습니다. 작년 일월 삼일에도 비트코인 오만 이천 달러에서 고래들 대량 매도를 했는데 당시에도 여기 구간이 육 점 오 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칠 점 구 배로 고래 열 명 중에 칠 점 구 명은 매도를 했다는 거죠. 엄청나게 팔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비트코인 천 개, 이천 개 가진 중형 고래뿐만 아니라 만 개 이상 가진 초대형 고래들도 비트코인 매물을 시장가로 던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정도로 고래가 매도를 했다는 것은 시장 충격 매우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고래 매도량 너무 크게 나왔기 때문에 다음 저점 고려하실 때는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들고요. 비트코인 삼만 달러, 삼만 오천 달러 구간이 매우 중요한 저점인데 고래들 작년 오월, 유월 중국 코인 채굴 금지에도 이렇게까지 매도량을 급격히 늘리진 않았습니다. 비트코인 삼만 오천 달러 지지선이 저점 추세 라인이 무너질 수가 있는 거고 삼만 오천 달러 아래로 비트코인 다시 하락하면 삼만 달러 지지선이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여기 구간에서는 정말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해외 달러 거래소에서는 하락폭이 매우 커지만 한국 업비트에서는 김치 프리미엄 이 점 칠 퍼센트 플러스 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해외 거래소보다는 국내 업비트에서는 매도량이 상대적으로 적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비트 구십 퍼센트가 알트코인 위주이고 비트코인 일일 거래량 일만 개 이하이기 때문에 이후 비트코인 반등 크게 못 올라오면 업비트 김치 프리미엄 추가로 하락 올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업비트에서 현물 들고 계시는 분은 김치 프리미엄 조금이라도 높을 때 매도를 고려하셔야 되는 거고요. 중국 피피아이 지표 발표되고 코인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테슬라 할 거 없이 모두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번에 중국 피피아이 지표 발표되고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 직전이기 때문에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보면 플러스 이 점 이 퍼센트 크게 상승을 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